arpeggio picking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작은 요 일 프렛 일 번 줄에서 시작할 거고요. 그 다음에 한 줄 올라가서 그 다음 손가락을 잡을 거고, 또 한 줄 올라가서 또 한 줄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갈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 검지 손가락이 이 번 줄로 가서 또 똑같이 한 줄 위를 이런 식으로 잡을 겁니다. 또 검지 손가락이 삼 번 줄로 올라가서 또 한 줄씩 위에 손가락이 놓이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육 번 줄까지 가서 더 이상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번엔 새끼손가락을 기준으로 거꾸로 내려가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 줄씩 밑으로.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새끼손가락이 한 줄 밑으로 내려가서 또 똑같이 한 줄 밑에를 다른 손가락들이 잡아주시면 되고요. 또 새끼손가락이 한 줄 내려가서 여기서부터 또 옆에 손가락들이 한 줄씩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한 칸 옆으로 가서 또 올라갔다 내려오고, 또 한 칸 올라가서 한 칸 옆으로 가서 올라갔다 내려오고, 또 한 칸 옆으로 가서 올라갔다 내려오고. 그래서 이 새끼손가락이 이 십이 프렛에 갈 때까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 여기가 반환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이번엔 왔던 길을 되돌아갈 거예요. 왼쪽으로 가서 오르락 내리락, 또 한 칸 옆으로 가서 오르락 내리락, 한 칸 옆으로 가서 오르락 내리락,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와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면 그게 한 바퀴가 되겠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피킹은 항상 down up down up 순서로 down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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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갈 거고요. 한번 오르락 내리락 했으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가야겠죠? 여기서 올라갈 때 중요한 것은 손가락을 다 붙여줘야 된다는, 그래야 손가락 벌어지는 연습과 손가락의 힘을 기르는 연습이 자연, 자연적으로 되게 됩니다. 아래로 내려갈 때는 다 못 붙여요. 그래서 내려갈 때는 그냥 다 떼어줄 거예요. 한 줄씩만 누를 겁니다. 손가락을 띈 상태에서 한 손가락씩 이런 식으로 누를 거예요.
조금 속도를 내볼게요. 반환점까지 왔으면 다시 왼쪽으로 가서 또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오르락 내리락 또 왼, 왼쪽으로 한 칸 가서 올라갔다가 네, 다시 왼손으로 왼편으로 내려갔다가 또 한 칸 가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. 음. 네, 이게 한 바퀴가 되고요. 연습하실 때는 아직 익숙치 않은 동작이기 때문에 속도를 최대한 늦춰서 정확한 동작이 나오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최대한 천천히 정확한 동작을 할 수 있는 속도에서 예, 움직일게요. 익숙해지면 속도는 자동으로 올라가니까 속도에는 절대 연연하지 마시고요. 네, 그러면 궁금하신 점 있으면 연락주세요.